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아마 고민하는 부분은 인크레디박스의 기능이 아니라 무엇을 표현하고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가 고민이 될 거예요. 이미 클래스 믹스 리스트에 여러분의 많은 작품들이 올라와 있어서 선생님이 하나하나 들어보고 있는데요. 모두 괜찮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음원을 만드는 과정은 어렵지 않은데 가사와 멜로디를 입히는 것을 어려워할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우리가 함께 시청했던 용감한 형제들 프로듀싱 과정처럼 우리는 소리를 갖고 소리를 만들어보고 계속 이 도전을 이어갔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가사를 만들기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 소재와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소재는 예술 작품에서 창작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나타내기 위해서 선택하는 재료라고 생각하면 돼요. 주제는 창작자가 나타내고자 하는 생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선생님은 우리 사내초등학교에 2020년도에 오면서 텅 빈 운동장을 보며 이런 시를 쓴 적이 있어요. 선생님이 시를 한번 읽어줄게요.
학교를 사랑합니다. 마른 잎새 다 떨구고 서 있는 겨울나무 같이 아이들 다 떠나보낸 겨울방학. 햇살이 잘 드는 교무실 창가에 앉아 가만히 텅 빈 운동장을 한참이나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이젠 그만 들어가서 쉬라고 교감 선생님이 말씀하셔도 잘 들리지 않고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떠나지지가 않고 마음이 자꾸 학교 이곳 저곳을 어슬렁거리고 배회하고 있었습니다. 운동장에서 달리는 아이, 웃는 아이, 공을 차는 아이, 흙먼지, 깔깔대는 소리가 텅 빈 운동장에 쉬지 않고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한 번만 더 톡 하고 찌르면 금방이라도 눈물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그 마음 그대로 새학교 교무실 한켠 창문으로 운동장을 바라보았습니다. 학교란 무엇일까 하는 생각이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학교란 공간에 와 있다는 것만으로 정겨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새 학기라 새 아이들과 새 업무, 새로운 인간관계에 적응해야 한다는 염려로 부담으로 총총거리며 집으로 돌아가는 선생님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우리 아이들 생각이 났습니다. 사람은 다 똑같으니까.
왜 쉬지 학교에 나왔느냐는 교감 선생님의 말씀에 바보처럼 웃다가 새 교실 2층으로 올라가면서 혼자 대답했습니다. 저 학교를 사랑하는가 봅니다. 저 학교를 사랑합니다.
여기에서 선생님이 나타내고 싶었던 시의 주제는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이고요. 시의 소재는 텅 빈 운동장과 그 속에서 뛰노는 아이들의 모습이었어요. 때로 창작자들은 우연히 소재를 보면서 표현하고 싶은 주제를 찾게 되기도 하고요. 주제를 가장 적절하게 담을 수 있는 소재를 의도적으로 관찰하고 탐색하기도 해요. 여러분은 음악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 싶은가요? 또는 무엇을 전달하고 싶은가요? 급식실의 풍경을 보면서 아이들의 마음에 대해서 노래할 수도 있겠네요. 반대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노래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문어의 꿈을 생각해 보면 소재는 문어일 거예요. 가수는 이 노래에서 무엇을 표현하고 싶었을까요? 네, 그게 바로 주제가 되겠죠? 이렇게 오늘은 소재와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어요. 어쩌면 노랫말을 만드는 과정은 시를 쓰는 과정과 참 닮아 있는 것 같아요. 가사를 다 쓰고 나면 멜로디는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선생님은 여러분이 만든 음원에서 가사를 흥얼거리면서 계속 음을 만들어가 보았으면 해요. 언제든 음악실에 찾아오고 우리 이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 계속 소통하면서 우리 도전을 이어가 보기로 해요. 네, 그럼 여러분 화이팅!